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장애, 비장애, 예술혼을 불태우는 데는 뭐 그런 게 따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지난주에 이제 특별한 그 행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오 대구 경북 장애인 예술제 현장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지적 장애인들이 모여 생활하는 특수학교입니다. 이 선명학교인데요. 예, 이 안에서 노랫소리가 끊이지 않는 이곳 바로, 어, 학교의 자랑 선명합창단 연습실입니다. 이 선명합창단은요, 지난 이천삼 년부터 멋진 화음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한국지적장애인복지협회 전국 합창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할 만큼 합창에 대해서는 베테랑 합창단입니다.
저희 선명학교 어, 합창단은 지적장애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삼 년도에 음악적 재능을 가진 학생들을 선발하여 잠재되어 있던 끼를 살려주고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 창단되었습니다. 어, 오는 구월 이십삼일은 어, 대구 경북 장애인 예술제가 있는데요. 거기에 우리 친구들이 참여하게 되었는데 어, 연습한 만큼 떨지 않고 최선을 다해주면 좋겠고요.
네, 합창단에게도 새로운 도전인 장애인 예술제, 예술제 참가곡은 환경노래와 도라지인데요. 개성 뚜렷한 아이들이 함께 내는 소리 제법 근사했습니다. 네, 예술제에 참여하는 또 다른 팀, 참가팀 중에서 유일한 클래식 악기 합주팀입니다. 이 에프엠 천사 앙상블의 연습실 현장 화면으로 보시죠.
저희 에프엠 천사 앙상블 친구들은 김소희, 남호성, 조재혁 친구로 구성된 바이올린 앙상블 팀이고요. 어, 음악이 우리한테 아름다움을 전해주고 또 소통해줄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처럼 각자 개성이 너무 많이 뚜렷한 친구지만 어, 음악으로 하나가 되고 우리 앙상블 소리를 맞춰가는 그런 훈련들을 통하여서 이번에 어, 대구에서 주최하고 있는 어, 장애인 예술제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에프엠 천사 앙상블은 정기 공연뿐만 아니라 이 하-, 찾아가는 천사들의 합창 초청 공연을 꾸준히 해왔을 만큼 연주 실력도 대단하다는데요. 열심히 연습한 이 두 팀, 과연 이 연습을, 이 연습의 시간들이 예술제에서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지 예술제 당일로 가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삼일 올해 처음으로 열린 이천십오 대구 경북 장애인 예술제, 이 장애인 문화 소외계층과 함께하는 문화 나눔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 예술제는 대구 경북에 처음으로 시도를 했으며 우리 장애인들에게는 꿈과 희망입니다. 비장애인들에게 널리 보급하고 장애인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기 위한 그런 예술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술제에서는 축하 공연들도 이어졌는데요. 얼마 전 몽골에서 열린 이천십오 한몽 장애인 문화예술제 한국 대표로 공연을 마친 한국장애인예술단 이 최남수 씨와요, 또 대금 연주자 김기용 씨의 축하 공연도 이어졌습니다.
어디가 불편하신 건지 전혀 모르겠어요.
이천십오 대구 경북 장애인 예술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개회선언과 함께 시작된 여덟 팀의 공연, 온 마음을 다해 노래하는 합창뿐만 아니라 이 손끝 하나에도 정성을 들이는 댄스의 합주까지. 그리고 드디어 무대에 오른 이 선명 도레미 합창단, 열심히 연습한 노래 긴장 않고 잘 하고 있는 것 같죠?
의상도 예쁘네요. <laughs>
네, 참가팀 중 유일한 클래식 악기 합주팀이었죠. 이 에프엠 창사 앙상블, 앙상블이라는 단어의 뜻처럼 조화로운 연주, 집중하는 아이들의 모습에 관객들도 따뜻한 시선으로 함께합니다.
일, 이, 삼 등을 가리긴 했으나 모두가 너무 열심히 잘했고 많이 준비한 모습에 감동스럽고 참 좋았습니다.
저렇게까지 저런 어떤 연습을 해가지고 우리 모든 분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즐거움을 주는 일이 진짜 너무나 놀랐습니다. 정말 너무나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선명 도레미 합창단입니다.
오, 수상을 했군요. 대상을. 어.
네, 모두가 기다리던 대상, 이 선명 도레미 합창단에게 주어졌는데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대구광역시장 권영국 대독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상팀은 올해 십이월 세계 국제장애인의 날 합창대회에 출전하게 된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연습한다고 많이 힘들었을 건데 항상 밝고 즐겁게 따라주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 기쁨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애의 벽을 넘어 문화예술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자 했던 이천십오 대구 경북 장애인 예술제, 앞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문화예술로 소통하는 장으로 발전하길 바랍니다.
사실 뭐 장애인 예술제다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그냥 음악만 연주만 들어서는 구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사연을 보고 나면 그만큼 더 힘들게 연습을 하고 또 그 합주를 맞췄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더 감동으로 다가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뭐 그냥 봤었을 때는 전혀 뭐, 어, 저분이 장애인인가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잘 알아채기가 힘든데요.
네.
확실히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그 활동을 하는 예술 작품들을 보면 그만큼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장애인분들이 사실 우리 세상과 소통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럴 때 이런 문화예술이, 예술을 통해서 사회와 그리고 세상과 또 만나게 되는 그런 그 도구로서 충분히 잘 쓰이고 있는 것 같고요. 이런 행사들이 좀 많아져서 이 장애와 비장애가 함께 문화예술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장들이 좀 많아지길 기원해 봅니다.
사실 그 결과물을 보면 장애, 비장애 전혀 구분이 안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일단 그 예술제 대구 경북에서 처음으로 열렸다고 하는 의미 있는 행사인데 선명합창단은 대상을 수상을 했잖아요.
네.
에프엠 그 바이올린 앙상블 <laughs> 어떻게 됐어요?
네. 네. 에프엠 천상상불 수상 여부 궁금하실 텐데요.
예.
장려상을 수상을
아,
어.
했다고 합니다. 상을 받았고요. 이 십이월 삼일이 세계 장애인의 날이라고 합니다.
십이월 삼일. 네.
네, 이, 이날 그 전국 장애인 합창대회가 매년 그 개최가 되는데, 어, 올해 이 장애인 예술제를 좀 더 확대를 해서 이천십육 년 전국 장애인 합창대회를 또 대구에 유치하고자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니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대구 경북, 어, 그 장애인 예술제에는 다른 지역에서도 참여를 한 건가요?
일단 대구 경북에서만 했고요.
에서만 참가팀이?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더 많이 확대가 돼서 좀 알려졌으면 좋겠네요.
네. 정말 치유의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 소통과 치유의 시간이었고 부모님들은 얼마나 또 보고 감동을 받으셨을지 아, 눈에 선합니다.
네. 아, 뿌듯하시죠.
자, 그리고 이번 주에 또 가볼 만한 전시 공연 소식도